지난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어, 추석 연휴 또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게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감사의 마음, 또 기쁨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이곳에 비춰져서 우리 마음의 어둠의 그림자들이 다 물러가고 주님이 주시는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예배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앞뒤로 우리 한번 반갑게 인사 나누십시다. 오늘 찬양대 찬양의 가사 고백처럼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디든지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본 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바쁜 생활 속에서 잊고 살았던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영원한 삶의 터전으로 삼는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지난주 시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성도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기쁘게 여기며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 차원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기쁨은 세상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 세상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나타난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삶은 날마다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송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비록 세상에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옥에 갇힌 그런 상태에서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와 함께 기뻐하리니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기쁨은 세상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된 기쁨입니다. 세상의 기쁨은요, 뭐 물질이나 명예, 권세와 성공으로 오는 기쁨으로 순간적이고 가변적인 기쁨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누리고 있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서 나타난 기쁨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영원한 기쁨을 위해서 언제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에녹은 셋의 후손으로 엘리야처럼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것은요, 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서 증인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에녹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기에는 성경의 분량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에녹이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을 참고하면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에녹을 데려가신 것은 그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기쁨의 사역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에녹이 느꼈던, 에녹이 누렸던 삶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예, 첫째는 두말할 것 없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에녹이 느끼고 누렸습니다. 성도의 가장 큰 기쁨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에서 나옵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가장 불행한 성도가 됩니다. 인류의 불행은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을 정도로 죄에 물들어 타락하며 시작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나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던 것은 죄를 지은 이유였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쁨을 누리려면 죄 없는 또 깨끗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와 함께 머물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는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한 조건이 죄가 없이 성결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 우리를 가까이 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한 조건이 여기 죄가 없이 성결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죄가 없다면, 우리가 성결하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와 가까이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에서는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 이 첫 번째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백 세의 이삭을 낳은 것은 아니지만 에녹도 상당히 늦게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럼에도 에녹은 늦게 낳은 므두셀라로 인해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함께라는 히브리어가 그 이유를 뒷받침해 주는데요. 할라크 엘로힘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할라크 엘로힘. 이, 이 단어가 하나님을 섭섭하지 않게 해주었던 이 에녹의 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라는 이 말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 할라크 엘로힘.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 둘째는요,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걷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동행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에녹과 같은 삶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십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까이 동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십 장 삼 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 거룩함을 나타내고 온 백성 중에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어질 때에 보게 되는 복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요, 단순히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생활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 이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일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죠. 믿음의 이 생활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회 생활과 함께 가정생활, 직장생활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곧 성도는 교회에서의 모습과 가정과 직장에서의 모습이 언제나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면 우리의 가정과 직장 생활에서도 거룩하고 경건한 삶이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상에 나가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실패하지 않아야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릭 워렌 목사는요, 일은 직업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성도가 세상에서 일하는 것은 돈을 벌어들이는 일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팀 켈러 목사는요, 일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그저 성공의 쳇바퀴를 따라 무작정 달려가기만 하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일의 의미를 알지 못하면 그저 성공의 쳇바퀴만 돌면 도는 그냥 무작정 따라가기만 하는 그런 인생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재능, 능력을 직장에서 활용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삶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자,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어떤 직장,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고 타인을 위하고 사랑을 베풀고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이 표현은 같은 길을 걸었다는 이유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한 마음을 가지고 삼백 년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삼백 년 동안 변함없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동행한 에녹의 삶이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회복하십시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룹니다. 그래서 항상 복종하여, 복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복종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느끼는 기쁨보다 더 놀랍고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쁨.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두 번째 비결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고 싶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해야 합니다. 본문에 두 가지를 언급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이 계신 것을 신뢰했습니다. 삼십 년이 아니라 삼백 년, 하나님이 부르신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살았다고 하는 말이지요. 좀 놀랍지 않습니까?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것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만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그에 맞는 믿음의 삶을 사십시오. 그러면 기쁨을 회복하는 사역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요, 하나님께서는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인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본문 육 절 하반절에 보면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상 주시는 분임을 믿고 확신하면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던 노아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상 주실 것이라고 믿었던 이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를 받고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해서 의의 상속자가 되었죠. 여러분, 아브라함 역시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약속의 땅으로 나아갔을 때에 하늘의 허다한 별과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번성하고 생육하는 복을 누린 것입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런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그 권세, 여러분 그때 바로 모세의 그 시대는 애굽이 가장 최강대국 아닙니까? 가장 강대국에도 가장 큰 권세를 가지고 있던 이 모세가 그 권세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상 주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상 받는 거 아닙니다. 사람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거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상을 주신다는 사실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권세, 권력 다 누리고 부를 다 누리며 그렇게 떵떵거리고 살 수 있었던 이 모세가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상 주시기 때문에. 세상의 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성공을 위해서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또 그리스도를 위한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상 주심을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 해 나갈 때에 세상의 부를 누리고 세상의 성공과 권세를 누릴 수 있겠지만 오히려 그것보다도 하나님 백성과 함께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상 주신다는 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삶을 사는 에녹이기에 죽음을 경험하지 않도록 상을 베푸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놀라운 상이 기다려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마태복음 육 장을 통해서 은밀한 구제, 은밀한 기도, 은밀한 금식에 대해 은밀히 갚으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은밀한 중에 선행을 행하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를 찾으십니다.
사람이 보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하는 것, 은밀한 중에 선을 행하죠. 사랑을 실천합니다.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성도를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상을 허락해 주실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신뢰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기도의 응답을 신뢰하는 마음, 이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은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천국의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기쁨입니다. 자, 한번 기억하십시다. 에녹이 누렸던, 느꼈던 기쁨, 첫 번째 기쁨 뭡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쁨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기쁨입니다. 여기 구별되다라는 이름을 가진 에녹은 자기의 이름처럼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처럼 이 귀한 영광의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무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저 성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이러한 증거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표현 아닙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나를 기쁘게 한 사람이다. 나를 기쁘게 한 사람. 여러분, 에녹은 대충 흉내만 내는 정도의 구별된 삶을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내가 대충 하지. 그냥 모양만 있는 흉내만 내는 그런 구별된 삶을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삼백 년 동안 변함이 없이 흔들리지 않는 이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거룩함은 무슨 뜻입니까? 거룩함이란 구별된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철저하게 구별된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열 가지 구별된 계명을 주셨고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을 닮은 거룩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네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자, 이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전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우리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까지 전해져야 되는 영광의 말씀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우리의 삶을 따라오기 위해서 말로 해가 됩니까? 말로 하게 되어지면 그 말에 대해서 또 잔소리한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이 모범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도 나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 사랑하는 여러분, 기쁨을 회복하는 삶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사십시오. 이것이 바로 기쁨을 회복하는 삶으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예배와 기도가 이러한 삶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쁨, 하나님을 닮아가는 기쁨, 이 기쁨을 우리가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경험되어져야 이런 믿음이 힘이 있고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없으면 종교인에 불과합니다. 그냥 교회 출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한 시간 그냥 예배 앉아있다가 그냥 돌아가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내내 세상적인 일에 그냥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삶 살지 못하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 살지 못하고, 그냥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다가 또 주일 맞이하면 예배 드리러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이 기쁨을 우리가 경험해야 구별된 삶이 되고 하나님이 원하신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넘치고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져서 우리 이 믿음의 귀한 유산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이 큰 기쁨과 영광을 누리면서 믿음 생활 잘 해나가는 대를 이어서 하나님 앞에 귀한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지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에녹이 경험한 삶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예, 첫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입니다. 둘째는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쁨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으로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